주인 허락도 없이 남의 뒤뜰에 와서 나무를 다 채취하면 어떡해?
여기는 우리 집이 다 우리 집이요. 아, 많아졌네.
여보, 이 물속이 여기여서 나. 조용히 하지.
냉이밭이구나.
응. 비늘이를 걷으니까 그냥 여기는 막 이렇게 꼽아야겠어. 봐.
마늘밭이 아니라 냉이밭이네.
어, 냉이밭이 진짜.
어.
우리 반을 봐서 내 냉이가 없었다.
내가 봤을 때는 냉이 캐는 것이 아니라 밤매 주는 것 같은데.
그러는 것 같아, 아무래도.
그렇지.
응.
응?
정말 여기가 다 이렇게 냉이라니까?
마늘밭 지금 풀 뽑아주는 거야.
응. 이렇게 해서.
마늘은 뽑지 마.
어, 그럼 조심해야지. 그 마늘 눌러주려고. 가까이 있는 건 캐지 말아봐.
냉이가 아니고
어?
냉이야, 냉이.
냉이 비슷한 풀 아니야?
다 냉이야, 여기 지금.
냉이, 냉이.
응. 꼭꼭 눌러줘, 마늘. 어, 여기 마늘 뽑?
이거 던져줄게. 이런 거나 좀 골라라. 네. 마늘을 하나 잘라. 안 남았잖아.
이건 여기다 쌓아뒀다가 나중에 이제 고사리 같은 거 삶을 때 사용합니다.
어머니 계시니까 이거 다 이렇게 하지. 그러면 그것도 못해.
그렇지. 점심 먹어야 되는데 뿔뿔이 흩어져 가지고 지금 나타나질 않네, 가족들이.
쿠팡에서 고글을 알아봤거든?
응.
이거 작은 거 같아, 여기? 아니, 이게 나야?
싼 거 있는데 살까 말까 하다가
가서 가져가놓고 가져. 나는 자기랑 저번에 약 먹어서 다른 비비가에는
굳이 그 고기 굽는 것 때문에 고글까지 살 필요가 있을까 해갖고 어, 그 눈 전체 다 가려주는 게 있더라고.
고글?
내가
보호안경?
눈이 보여야 되는데 안 보여서 아이고
오늘 오빠 생일이라고 지금 그 위에 누나가 삼겹살 사왔어요.
이제 그만 엄마가 이만큼 해. 그냥 가져가?
오빠 생일 선물로 가족 잔치할 거예요.
엄마 거 많이 먹으니까 엄마는 반찬 하고.
오빠 빨리 와.
와, 밥 맛있겠다. 백 퍼센트 넘친다니까 소는 걱정되나.
아이고, 된장은 내가
어?
옆에 있었은 게
밥도
길어서
다행이지.
맛있겠고.
저쪽에 가 있었으면.
우리 거.
그만큼 요만큼이야.
응?
응. 진짜 장난 아니지. 전망가 있네. 엄마가 봐야 돼.
점심도 또 살찌는 고기로 배불리 먹어보겠습니다.
아니, 고기는 살 안 쪄.
고기는 살 안 쪄?
어, 탄수화물이 찌지 고기.
그러면 살찌는 탄수화물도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응.
두부가 다 깨져버렸는데?
이번에도 걸렸다.
응.
깜짝대장
예.
이렇게 했는데 안 부서진 것 같지?
야, 정말.
우리 이거는 소금 뿌렸냐 안 뿌렸냐?
안 부셨어.
뭐 두부?
아니, 고기.
안 부셨어.
고기 이거 아까 부셨잖아.
아까 뒤집었냐 이제.
아까 그거 뒤집은 거야?
음, 나 가운데
두부가 다 너무 부셔져 버린다.
나 냅둬버려.
저번보다 더 안 눌러진 것 같아.
내 가운데 거, 가운데 거.
두부가.
가운데 것이 그런데. 또 누구야? 비난이 나와주고, 또 여기 커피 하나 시키고, 여덟 개 나갔나?
맛있다.
두 개 먹고, 그다음에.
바짝 자르라고?
작게 자르라고.
아니, 짝짝.
엄마.
음. 아, 진짜.
응?
하나 더 예쁜데?
그냥 예쁜 척 하나 먹게. 예쁜 척.
안 이뻐.
안 예뻐?
음. 저건 동그랗게 깨진 것이고 이건 네모난 것이고.
음.
네모나다고 이쁜 것이 이쁘진 않잖아.
모양이 안 부셔서 그냥 예쁘다고 좀 해주지.
두부에다도 소금 조금 몇, 좀 뿌려줘.
이게 좀, 안 근데 별로 먹진 않을 것 같아서 조금.
음, 그만, 뿌- 그만 넣어, 두부는 이제.
응.
콜라를 하나 사와서 그러는데.
안 먹어요? <laughs> 사과 잘 안 먹잖아, 요즘 사람들은. <laughs> 맥주 하나만 갖다 주라, 방에. 어이? 먹었어? 먹어봐.
일들 한번 밀었어야 하는데.
음. 삼겹살 지방 뚝뚝 떨어진 거 좀 떠줄까? 좋아하잖아.
찬물도 우아래가 있어. 나도 배웠어.
음, 아니, 나는 안 좋아해. 나는 목살 좋아하는데, 정숙이
아니야, 아니야.
목살도 기름 뚝뚝 떨어지거든?
정아는, 음, 삼겹살 좋아하거든요.
안 좋아하거든. 윗사람부터 먹어라 주라고 그랬어.
어, 어, 매워.
그래가지고, 여기 삼겹살 요 고기 붙어, 지방 붙은 것만 좀 띄워줘, 성민아.
이게 먹어.
정아 이모, 정숙이 이모 줘.
<laughs>
생겨났어.
나는 고기만 먹을게.
생겨났어. 응? 응. 딱지 떨어지겠다. 딱지 앉아가지고.
이게 이제 이쪽이 더 신가 보네.
그냥 정아야?
어, 저쪽으로
한 그릇 한 그릇 내보내.
음.
이것을 안 그죠? 이래서? 응. 그러니 말든지.
라면을 끓입니다.
두부 두 개씩만 드셔요.
이게 딱 정해져 있어?
응, 응. 됐어, 다 컸어.
무슨 뭐 맞아가는 것 같아.
한 개.
나는 마작 그 노름이라는 걸 몰라.
여섯 명 거.
우리는.
응?
우리도 마작은 없어.
우리도 마작이 뭔지는 모르는 느낌, 느낌으로 왔어.
자, 라면 투하. 라면 넣어.
라면 투하.
마작 느낌.
자.
천천히. 오케이.
아우, 맛있겠다.
자.
고무장갑 이게 뭐야? 근데 세영이 아빠 맨날 그것만 만지면 고무장갑을 하나씩 버리니까 없는 거야.
어.
그 그름이 까맣게 있으니.
이쪽으로, 이쪽으로 거시기 해야 되는데, 두부가.
거기다 그 전용 장갑을 하나 놔야 하겠다. 어, 불판 전용. 어.
안 부러져, 아직.
요거 좀 다 비우는 거 아니었어? 많이 비웠어. 저런 거.
음, 맛있는 냄새 난다.
맛있지? 라면은 항상 맛있어.
그러니까.
진짜 이거 한 젓가락밖에 안 되는 것 같아.
라면도 땡겨서 없네. 오늘은 별로 안 먹으면 돼.
엄마.
밥을 먹었잖아, 우리는. 두부 하나씩 먹으면 돼, 두부. 아유, 이따가 이제 라면을 먹으려고 하면 다 라면하고 밥하고 좀 아무거나 먹어.
어머니 거 이렇게 다 끓여?
아, 먹었어.
한 젓가락.
어때?
뻣뻣해.
꼬들꼬들한 거 먹어.
아직 안 익었을걸?
정아, 정아, 끓으면 빨리 먹어라. 은정아.
아빠 거 하나 또 떠놔야지.
응. 정아야, 정수가, 어? 이 형.
나는 안 익은 거 좋아하니까 정아는 생라면을 원래 좋아하거든.
응.
그러지?
나는 퍼진라면 질색이야.
자, 잠깐만.
어우 매워라, 어우 매워라, 어우 눈.
응.
익었어 이제 어느 정도?
응.
라면, 그 생라면 하나 갖고 와. 정아, 그거 다 타주게. 섞어주게.
아니, 형부는 먼저 퍼주니까 면만 건져놔 좀 이따가.
엄마, 엄마, 안 먹어. 엄마 안 먹어? 그래. 됐지? 엄마 거.
이건 형부 거 이따가 국물 만들면 되겠다.
엄마 건 커지, 퍼져가지고. 엄마 거 여기 있어. 어디? 컸어? 그래, 그래.
아니, 재활용 쓰는
아, 아.
다 먹었어.
거야? 술 먹은 거 다 씻어서?
이거밖에 없어.
맛만 보는 거야, 오늘은 이렇게.
응. 엄마 젓가락.
엄마. 응. 어, 나도 맛보다가 좀 있다가 맘에는 나는 채민이 어디 갔어? 먹었어 진짜? 어, 나
두부를 먹어야지.
두부 하나씩 빨리 먹어.
꼬들꼬들하고 많이. 어, 엄마는 안 요구 안 좋아할 것 같아.
이제 없어. 다 꼬들꼬들밖에 없어.
아니, 엄마 익었어.
엄마가 이런 거랑.
국자를 안 갖고 오니까.
자, 두부 하나 먹어야 돼.
아우 뜨거라, 뜨거라. 더워졌어, 더워졌어.
아우, 또, 또 바람이 숭숭 들어가.
두부. 잠깐만요.
팔로.
조금만.
잘라서 두 개 줘야 돼.
됐어요. 감사해요.
그러니까 세 개.
어?
두부 세 개.
면만 면만 내가 아까 해놨잖아. 여기 있죠? 큰 거에다가 면만 담아놓은 거.
이거야.
왜 회오리 바람이 불지? 이 봄바람은
자,
항상 봄바람은 미쳤어.
맞아. 이거.
한 줄, 한 줄. 한 줄만 아니 이렇게 해갖고 여기도 이렇게. 네, 한 줄. 네. 그래야 나중에 풀 낼 때도 나스야.
예, 세팅이 잘 됐는지 일단 한번 실험을 해봐야 돼요.
이게 이게 종류가 음, 그냥
여기다가는 감자 심을 거예요. 감자밭 두둑씩입니다. 멀칭도 같이 씌우는 거죠.